너무 많이 울려요. 아, 네. 복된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또 환영하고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많은 은혜로 준비를 하셨을 거예요. 한 분 한 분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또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고 또 찬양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말씀교회 권속들을 예배로 모이게 하시고 이 시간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드려지는 찬양의 곡조와 가사 가운데 우리의 마음에 찔림이 있게 하시고 진정한 회개가 있게 하셔서 한 주간의 삶 속에서 근심과 걱정과 불평과 미움으로 어그러진 저희들의 심령이 예배를 드리기 합당한 심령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또 얼마나 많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까? 이 시간 깨닫게 하시고 그 크신 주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는 찬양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첫 찬양은 499장입니다. 흑암에 사는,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어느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우리 이어지는 찬송은 우리 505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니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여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둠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이어지는 찬송은 우리 520장입니다. 듣는 사람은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쉽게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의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쉽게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쉽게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아멘. 오늘은 또 어떤 분이랑 같이 함께 예배하는지 뒤에 한번 쳐다보시고 옆에도 한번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나누기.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오늘 마지막 찬송은 563장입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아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아멘. 아멘. 혹시 지난주 한 주는 어떻게 사셨나요? 어떻게 사셨어요? 별일 없었죠? 무탈하신 거죠? 그게 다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무슨 일 생기면 이 자리에 못 나와요. 어디 아프기만 해보세요. <laughs> 이 자리에 나오나? 못 나와요. 주님께서 또 한 주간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셨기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뜻하심을 전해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예배에 집중하시고 예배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시간 기도하며 예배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한 주 동안 함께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고, 오늘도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에 또 감사하시고, 말씀 증거하신 우리 목사님 위해 기도하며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일 동안 연휴 동안 잘 지켜주시고 또 주님의 복된 자리로 저희들 불러주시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선포되는 그 귀한 말씀들이 다른 이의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귀한 말씀인 줄로 믿고 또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또 살아가는 믿음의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증거하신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이 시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장 찬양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멘. 주보에 있는 성시 하나님께 거룩한 시 올려드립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고 예배를 위해서 김종학 장로님 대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본체 되시는 하나님, 사랑받을 만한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은혜의 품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힘과 능력 대신 하나님의 도움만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좌우를 분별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게 담대한 믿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깊은 사귐이 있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가을 가뭄으로 신음하던 강릉 지역에 단비가 내려 많은 이들이 환호하고 기뻐했습니다. 평소에는 소홀히 여기고 당연하게